디노사우루스다. <laughs> 한 명 떨어졌어. 어? 여러분들께 재미난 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비소프트에서 나온 신작 게임 라이더스 퍼블릭이라는 게임입니다. 스포츠 게임이에요. 간만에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전거 타봤거든? 야, 조작감 어렵긴 하더라. 잘해야겠어. 아, 1인칭은 몰이 좋다고? 아, 많이 어려울 텐데. 한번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 이것저것. 사람들 아니죠? AI겠지? 실제 사람들 아니겠지? 쇼 한번 해주고 지나갑니다. 밟으면서. 이게 로드레이스니까. 슝. 어? 사고가 나도 괜찮아요. 없던 일을 할 수 있어. 이 기능으로. 사고 나기 전으로 되달리면 돼, 시간을. <laughs> 1등 간다. 길. <laughs> 시간을 되돌려. 나 10등이야. 빨리 가야 돼, 소코야. 10등이야. 템포 올려. 이게 되감기 한번 하면은 개빡세네. 이걸 어떻게 샥 비키니. 1인칭은 여기서 못하죠, 지금. 뭐 해금을 해야 되나, 1인칭은? 꼴등은 안 된다. 오케이. 그 1인칭 아시는 분, 1인칭. 오른쪽 아날로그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우, 쉣! 나 무서워.
Bike returns for another year.
1인칭 갈게요.
If this isn't a chance for riders to demonstrate their skill, then what is?
1인칭 시작합니다. 야, 이거 서커스 하면 난리 나겠는데. 길.
Absolutely. It's going to be a fantastic spectacle.
Absolutely. 아, 나 고개 못하겠어, 무서워서. 고개 각이죠, 이거? 고개 각이죠? 고개 할 때는 1인칭이 안 된다. 그나마 매너네. 고개 할 때 1인칭이었으면 진짜 울렁거려. 템포. 나 좀 잘하는데? 와. 잠깐. 오케이. 사고 날 뻔. 길. 위기. 본관 간다. 아! 일어나. 1등이죠. 1인칭으로 1등 한다. 근데 1인칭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조작이? 진짜.
시간을 돌려. 사고가 없던 시점으로. 아, 1등이었는데. 아까베. 야, 1인칭 속도감이 좀 좋긴 하네. 착지 모드예요. 자동. 착지 보너스는 없지만 수동은 보너스 점수가 부여된다. 전 자동 가겠습니다. 난 주행만 보기도 힘들어. 자, 가볼까? 목적지까지? 이쪽이 아니네. 오. 아! 연습 중. 아이고, 트릭하기 어렵네. <laughs> 득점 경기 R 또는 B를 길게 누르십시오. 보드랑 스키 중에서 저는 보드를 실제로 타봤어요. 근데 보드가 생각보다 중심 잡기가 진짜 어려워요. 보드 갑니다. 오케이, 제자리로 한번 기선제압 들어가고. 흐. 흐. 좀 익숙해졌달까? 1인칭으로 가볼까? 이 정도면? 점수 오졌고. 빠르네. 나 왜 이렇게 느리지? 10등? 근데 고개 점수로는 내가 높을지도.
You can equip it from the sports wheel.
야, 스노우모빌은 뭐야? 세계를 탐험하고 비밀을 발견해라. 아, 이거 탐험도 되는구나. 오픈 거라. 자, 지나갑니다.
Think outdoors.
오! 오! 헐. 걸어서 오는 사람도 있네. 랜드마크. 오. 설명 나오네요. 멋진 야생화 쇼를 볼 수 있습니다. 탐험구역도 있네. 탐험구역. 자, 여기서 이제 타고 싶은 걸 타면 됩니다. 아까 전까지가 튜토리얼이었고요. 어디 가볼까? 별 몇 표 수식 가자. 별 11개가 이런 거네. 결승선 통과 공중에서 720도 되돌리기 없이 전문가 난이도 3위. 사람 많은 곳이 여긴데 왜 몰려있을까? 그냥 오픈 월드를 즐기나봐요. 내려가면서 나도 한번 내려가 볼게. 사람이 저기 왜 많을까? 뭔가 배경이라도 좋나? 타는 거 재밌긴 하다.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못 들어갑니다. 빠지면 어떻게 되나 궁금하긴 했어. 잠깐만, 여기서 설마 하지만 이걸로도 갈 수가 있나?
<laughs> 못 가네요. 아, 별로 갈 순 없네. 아! 현실 기반입니다. 일단 새로 생긴 map 한번 가볼게요. 아래를 보지 마세요. 더블 backflip 이상을 성공하세요. 더블 backflip 일단 목표합니다. 복장들 다 기린인데 뭐야 이거? 이벤트야? 기린 뭐야? 기린 기린. 아! 가볍게 커브만 돌고. 야, 더블 backflip 할 공간이 안 나오는데? 여기다. Backflip이 아니었어. 그냥 flip. 아, 결국 못했네. 목표가 더블 backflip이었는데. 근데 여기 map은 왜 기린인 거지? Oh shit! 템은 내가 제일 좋네. 레이스마다 컨셉이 다른가봐. 가보자! 새로운 map. 아니, 공룡 컨셉 뭔데? 공룡 map인가봐. 디노사우루스다. <laughs> 한 명 떨어졌어. 어? 좀 위험하네 map이. Backflip! 아까 전에 배운 skill이죠. Backflip. Backflip! 더블 backflip! 박수 뗐죠? 미안 얘들아, 좀 늦었지? 재밌게 한번 즐겨봤습니다. 정식 버전이 여기 나오네요. 지금 예약 구매 잊지 말라고요. 라이더스 리퍼블릭이었습니다.